할렐루야. 세월이요 진짜 빠르죠? 세월은 흘러 이렇게 설 명절과 함께 1월을 마무리했어요. 1월을 보내고 2월을 맞이했습니다. 아멘. 설 명절 잘 보내셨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2월 첫 주일을 맞이했어요. 성찬과 함께하는 은혜의 주일을 맞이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8장 30절부터 35절 말씀으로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은 이야기에 대해서 교훈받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 모세가 이끌었던 이 출애굽 말씀 속에서 여호수아가 이제 누가 됐어요? 지도자가 된 거예요. 모세가 세상을 떠나고 나서. 그렇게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두 번째 아이성 전투를 마치고 에발산에 돌을 세우고 단을 쌓았던 그 이야기를 가지고 은혜로 함께하는 충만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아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이성을 무사히 공격하고 승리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발산에 기념비를 세우고 감사의 제단을 쌓았다, 이 말씀이에요. 30절에 보니까 그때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라고 하면서 시작되는 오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2025년을 맞이하여 한 달을 훌쩍 보냈는데 이제 설 명절을 보내면서 다시 새롭게 새롭게 시작하는 2월 첫 주일을 맞은 우리 모두가 어떠하든지 오늘 주신 말씀의 의미와 메시지를 잘 살펴봐 은혜가 있기를 바라며 기대하는, 그래서 2025년 한 해를 시작하는 시점이라 생각하며 오늘도 많은, 아주 많은 깨달음과 은혜가 넘치기를 바라는 마음이면 좋겠습니다.
아멘. 크게 아멘 하셔야 돼요. 그럴 때는 아주 굵고 좋은 목소리로. 자, 이스라엘이 아이성을 공격하여 이긴 것은 분명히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백성들이 에발산에 돌을 세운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30절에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그러니까 야훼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했다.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였음을 알리기 위해서 돌을 세우고 제단을 쌓았던 것입니다. 아멘. 우리도 새해를 맞이하여 1월 한 달을 주일마다 예배를 드렸잖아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제단을 쌓는 일이다라는 것 또한 잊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2025년 한 해를 시작했어요. 이렇게 25년을 시작하면서 모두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 하심을 기대하는 은혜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아멘. 그 어느 것, 어떤 것 하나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은 곳이 없음을 알아야 돼요. 이 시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하며 함께 하심을 반드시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떤 경우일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된다고 이 시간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을 살펴보면 은혜를 기억할 것을 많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8장 2절입니다. 신명기 8장 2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요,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네가 정말로 거짓말도 안 하고 솔직하게 아주 바르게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거기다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계명, 십계명도 잘 지키는지, 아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 그것을 알고자 하시는 하나님께서 신명기 8장 2절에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돼요. 기억은 말할 것도 없고 항상 함께 하심을 믿어야 되고 의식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 신명기 8장 11절에서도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아멘. 하나님을 의식해야 되는 거예요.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예배드리고 교회 문 밖을 나가면 하나님을 싹 잊어버리는 사람들이 많다 이 말이에요. 자기 마음대로 아유 주일날 1시간 예배 드렸구나, 예배 드렸으니 됐다 그러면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법대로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렇게 자기의 삶을 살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에 나오는 아이성 전투의 승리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사실은 두 번째 전쟁에서의 승리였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전투에 대해서는 우리는 오늘 8장 30절부터 35절을 본문을 삼았는데 7장에 기록하고 있는 첫 번째 전쟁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전투에서 이스라엘은 전쟁에 졌어요. 참패를 당하고 말았어요. 전쟁하는 군사의 수도 많지 않았던 아이 사람들에게서 참패를 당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아간 때문이기는 하였지만 이스라엘은 실패를 경험한 후 두 번째 전투에서 승리하도록 하나님께서 하여 주셨고 도와주셨다, 이 말씀입니다. 아멘. 이것은 백성들을 겸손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왜? 첫 번째 전투에서 이기면 자기들이 잘나서 자기들이 힘이 세서 자기들의 능력으로 모든 것이 된다고 믿을까봐 하나님께서는 겸손하게 낮아지기를 위하는 하나님의 섭리를 알게 하시기 위하여 첫 번째 전쟁에서는 지게 하시고 두 번째 전쟁에서는 이기게 하셨다, 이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30절부터 35절 말씀에서 지금 여호수아는 전쟁에서 승리한 기쁨을 기억하게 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하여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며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아멘. 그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는 명령을 잘 시행하며 지키는지 알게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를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올 한 해 2025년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요구대로 응답해 주시기를 소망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지만 응답하지 않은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것은 실패는 아니에요. 우리를 성숙시키고 더욱 겸손하게 하기 위한 것임을 잊지 말고 끝까지 믿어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여 승리의 믿음과 응답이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요. 우리는 2025년 한 달을 보냈지만 시작하였어요. 이제 2025년 한 해가 복된 해가 되기를 소망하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세월을 살아갈 때 원망하면 안 돼요. 낙심하면 안 돼요. 그죠? 겸손과 낮아짐으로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손길을 바라보며 나팔 불며 영광 올려드리는 은혜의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실 것을 기대해야 돼요. 여호수아가 에발산에 돌을 세우고 단을 쌓은 것은 기념비적인 의미가 있죠. 기억하게 하려고, 이스라엘 민족이 기억하게 하려고. 그리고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의 표현이기도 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2025년에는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여기서 끝내지 않으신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그런데요, 벌써 기가 막힌 일들이 벌어졌잖아요. 나라는 대통령을 감옥에 넣고 자기들이 잘났다고 탄핵탄핵하면서 맨날 싸움질하고 그런 것을 봤을 때에 하나님께 우리는 묵묵히 낮아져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대한민국을 살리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믿음의 눈을 뜨고 우리에게 경각심을 불러 일으키시며 기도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새일을 기대하는 2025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월은 빨라서 아버지 2025년 1월을 보내고 아버지 2월을 맞이하여 아버지 2월 2일 첫 주일 성만찬으로 또 새롭게 새 다짐을 하며 아버지 에발산에 돌을 세운 그 제단을 세운 여호수아를 생각하며 하나님 은혜 아래 살아가는 귀한 믿음 되게 하여 주시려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 믿음의 제단을 쌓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승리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소망 이루게 하여 주셔서 만사형통하는 귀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